미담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혜주의 이해 안 되는 점. 혜주의 이해 안 되는 점. 음, 여기서 내가 이상한 얘기하면 분위기 이상해지는 거죠.
아니 이게 바로 종료할 거야.
<laughs> 종료하고 약간 이렇게 <laughs> 뭐가 있을까?
<laughs> 바로 이렇게.
음,
없나 봐요.
다 이해가 되는데?
<laughs> 왜냐면 이해를 본인 빼고 다 이해를 해주거든요.
<laughs> 제 이해를 잘하거든요. <laughs> 이해 안 되는 점? 어... 아, 저는 그거 있어요. 이거는 뭐 지금은 없는데 이제 데뷔 초쯤에 저희가 데뷔를 되게 급하게 했잖아요. 물론 저도 그랬지만 혜주도 그런 시스템에 이제 적응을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저처럼. 저보다 나이도 어리니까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녹음실에 대한 약간 공포.
음, 맞아.
어, 녹음해서 내 노래를 음원으로 나온다는 그런 공포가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혜주 목소리를 듣기에는 되게 톤도 너무 예쁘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정말 매력적인 보컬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가 그 부분에 대해서, 녹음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이 없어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됐죠.
음.
응.
근데 아직도 그 녹음실 그 부스 들어가는 그거 자체가 굉장히 떨려요.
맞아. 얼마 전에도 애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
무대 올라가는 것보다 더 떨려요.
응.
무대 올라가는 건 오히려 안 떨리는데 녹음실에 들어가면은 뭔가 그 분위기가 있어요. 그, 어, 그 앞에 사람들 다 이렇게 있고 또 이거 막 이제 내가 불렀을 때 여기서 이게 내가 연습한 거랑 이게 똑같이 안 나온단 말이죠.
압도당하는. 응.
근데 이제 그거에 이제 또 안 되기 시작하면 약간 또 여기서 이렇게 딜레마 와가지고 이렇게 로딩, 로딩이 하는데 이렇게 좀 한참 걸려요.
그치. 응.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또 그런 게 있었는데 확실히 하면서 조금 많이 해봐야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
경험이 중, 중요하죠.
근데 그거는 아직 나도 숙제고 뭔가 그, 그거 있잖아. 노래를 하면은 디렉터분이 이렇게 딱 버튼 누르시고 뭐 이거 해주세요 하고 피드백이 오는데 노래 했을 때 피드백 안 오고 약간 마이크 딱 꺼지고 조용하면은 지금 밖에서 내 욕하고 있나?
음.
<laughs> 나 지금 너무 너무 이상해서 지금 긴급 회의 중인가?
<laughs> 너무 못했나?
막 이런 생각 하잖아요.
아, 맞아.
그래서 뭔가 그런 생각이 많아지면 이제 녹음실 안에서 이 자신감이 여기를 막아가지고 소리가 안 나와요.
음, 맞아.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뭔가 혜주도 같이 겪는 것 같아가지고
맞아. 안에서 막 이렇게 고군분투하면서.
어, 싸우고 뭔가 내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되네요. 혜주의 그런 강점인 톤과 되게 매력적인 보컬이 있기 때문에 좀, 좀 더 본인을 믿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앞으로의 혜주가 되게 기대된다고 한 거예요.
사십 살에 저 녹음을 잘하고 있는지 기대해주세요.
사십 살에 혜주는 너 그때 아마 김연자 선배님처럼 이렇게 아! 마이크 여기다 두고 이렇게 아! 어느 순간 내게 이렇게.
아, 진짜 웃겨. 그때쯤이면 안 무서워지고. 아, 여기서 <laughs> 뒤늦게 나오는 거 진짜 웃기다. 다시 보기 하는 것 같아.
네 봄이 돼줄게. 늘 봄이 돼줄게.